오늘은 버가모 교회입니다. 버가모 교회 우리가 위치를 보면서 이렇게 생각해 보면 이 버가모 교회는요, 베르가마라는 이 단어를 써서 이 베르가마라는 단어의 뜻이 뭐냐면 성체, 요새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버가모 교회는 해발 300m 고지되는 그 지형에 아름다운 계곡이 있고 이렇게 주변을 둘러볼 수 있는 굉장히 요새라는 이름과 잘 어울리는 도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높은 곳에서 저 멀리 지중해가 내다보이는, 그래서 그렇게 아름다운 땅인지 모르지만 뭐 7개 교회가 다 그렇겠지만 이 땅도 신들로 가득한 신전이 많은 그런 땅이다라고 학자들은 얘기를 하고 또 그런 고증적인 역사들이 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소아시아 교회가 다 신들의 성지입니다, 여러분들. 특별히 근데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버가모 교회는요, 놀랍게도 지혜의 신 아테네, 그리고 술의 신 디오니소스, 주신 제우스, 이 신들의 신전들이 즐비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플러스 뱀신 에클레피오스라는 이 치유의 신이라고 불리는 이 뱀신도 있었고, 이와 더불어 버가모에는 이 고대의 의술의 창시자인 발레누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거 의술을 그 당시에 행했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병을 고치러 왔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육적인 병을 그 사람에게도 받고, 그리고 주변에 있는 신전들을 통해서 영적인 치유도 받겠다라는 이런 생각들이 그 땅 가운데 가득했던 것이죠. 그리고 그 땅은 문화와 교육의 중심지였습니다. 학자들은 커다란 도서관이 거기에 있었다. 그리고 버가모에서 그렇기 때문에 좀 지배적인 생각들이 어떤 생각이 있냐면 우리는 좀 지식이 충만한 도시야 라는 이런 생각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지식이 힘이다라는 이런 생각이 팽배했습니다. 버가모 도서관에는 20만 권 이상이 넘치는 그 장서들을 보유하고 있었고, 그리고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에 있는 그 어떤 사서를 스카우트해서 그 도서관에 쓸 정도로 굉장히 열심 있는, 그러니까 문화와 교육의 중심지고, 그리고 로마의 행정의 도시, 그리고 자치권을 가지고 있던 도시이기 때문에 로마 황제가 그 재판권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독자적으로 재판을 진행할 수 있었던 도시가 바로 버가모입니다. 여러분들 이 도시를 제가 한번 쭉 방금 여러 가지 신전도 있었고 문화와 교육의 중심지고 행정의 중심지, 이런 모든 것을 통틀어서 이 버가모 교회에 팽배했던 그런 어떤 모습이 어떤 모습이겠습니까? 자부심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마치 경기도 분당이 학군도 좋고 집값도 퀄리티가 다르다 보니까 또 여러 면에서 교통도 좋고 하니까 뛰어난 곳. 그래서 오늘날 분당을 천당 위에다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천당보다 분당이다 이런 말을 왜 만들었겠습니까? 그곳 사람들의 자부심, 그 자부심으로 이런 얘기가 나왔지 않겠습니까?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웃긴 얘기인데 대구광역시 친구와 대구광역시의 출신인 친구와 울산광역시 친구가 둘이 싸웠습니다. 왜 싸웠냐면 우리 도시가 더 좋다, 이런 유치한 싸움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들이 싸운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도시가 더 자부심이 있다라는 것이죠. 아마 버가모에 사는 사람들이 그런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걸 좀 깊이 들여다보면 여러분들 사실 굉장히 화려하고 좋은 도시 같지만 어둠의 권세가 자리 잡을 수 있는 가능성 있는 도시가 바로 버가모 교회다, 우리가 인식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상황을, 이런 사회적 상황을 잘 아셨는지 예수님께서 버가모 교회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13절 말씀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뭐가 있다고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이 구절에서 예수님의 말씀에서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 어떤 것입니까? 버가모 도시의 이 신앙을 지키기가 굉장히 어려운 도시다라는 것을 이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버가모 교회가 딱 생각난 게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어디에 사는지 내가 안다. 거기에는 사탄의 권좌가 있다 라는 이 말씀을 딱 들었을 때 아마 버가모 교회는 그래, 로마 황제의 숭배 문화가 스며들어 있고 제우스와 뱀신과 술신, 그리고 지식의 우월성, 그리고 의학과 행정의 도시로서 화려한 우리 버가모, 자신의 땅들을 아마 생각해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버가모 교회의 교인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지키는데 충성된 그런 성도들이 분포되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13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전체를 한번 보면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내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이 말씀을 자세히 보십시오. 여러분들, 그 화려한 땅에서 도시에서 그 믿음을 저버리지 않는 한 사람을 예로 들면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디바는요, 이 버가모 교회, 아마도 사도 바울이 버가모 지역을 복음으로 전도한 다음에 후임 목회자로 아마 안디바를 세웠을 것이다. 그냥 학자들의 추측인데요. 안디바라는 사람이 정말 거기에서 그 화려한 도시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굳게 잡고 순교했던 사람이다. 오늘 그런 말씀, 그런 내용이 오늘 13절에 쓰여져 있는 거죠. 그 고증을 통해서 보면은 이 안디바가 어떻게 죽었는가, 놋쇠 황소라는 이 처형 도구에서 죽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그림자를 보시면 저기에 황소 틀에다가 뚜껑을 열어서 황소 틀에다가 사람을 중간에 놓고 뚜껑을 딱 닫고 밖에서 잠그고요. 뜨거운 밑에 불로 가마로 불을 막 떼면요, 불 달구면 사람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뜨거워서 가만히 있겠습니까? 아, 뜨거워 소리가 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소의 입으로 그 비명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황소 입으로 소리가 새어 나온다. 그래서 황소가 우는 것처럼 들린다. 그래서 이 놋쇠 황소라는 이 처형 도구에 이 안디바가 아마 갇혀서 죽게 되었을 것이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안디바라는 사람이 왜 저렇게 죽을 수밖에 없었겠습니까? 황제와 우상 숭배의 도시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굳게 잡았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 순교의 피가 저 안디바를 저런, 우리가 볼 때는 지금 눈살을 찌푸리고 야, 어떻게 사람을 저렇게 죽일 수 있어 라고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순교의 피로 받으시고 그거를 본 많은 교인들이 믿음을 저버리지 않는 그런 파급 효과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밝혀지는 이 단 한 사람, 혹시 지난주에 생각나십니까? 지난주에 화형당한 서머나 교회 잊지 말자 했던 그 한 사람 누굽니까? 폴리캅. 그 폴리캅이 순교했던 것처럼 이 버가모에도 안디바라는 사람의 순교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면 한 사람의 결단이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한 사람의 결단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이 신앙의 지표, 이 선한 영향력, 하나님의 나라를 고대하는 이 정말 그 마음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진정한 파급 효과, 영적 파급 효과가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그렇고 여러분들이 그래서 중요한 것입니다. 왜 중요합니까? 우리가 어떤 신앙 고백을 하느냐, 어떤 신앙의 족적을 남기느냐에 따라서 한국 교회의 판이 달라지는 것이고 이 신도시의 영적 분위기가 달라지는 것이고 여러분들의 후대의 가정의 거룩한 기준이 세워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다 순교해라 그런 뜻이 아니라 우리는 얼마나 오늘 이 버가모 교회에 주시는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서 있는가 한번 되돌아보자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기준 잡힌 성도들이 생각해야 될 것이 뭐냐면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실 또한 사탄의 권좌가 있는 곳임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버가모 교회만 사탄의 권좌가 있는 그런 땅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살아가는 우리 현대, 오늘 이 한국 시대의 모든 삶의 상황들이 정말 사탄의 권좌가 있는 그런 땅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득실거립니다. 황제만 우상입니까? 그냥 제우스 신만 그것이 우상단지입니까? 내가 굴복하고 있는 어떤 사람이나 어떤 추앙하고 있는 그런 사람, 그리고 그것이 자식이 될 수 있고 그것이 어떤 직함이 될 수 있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건강을 신으로 모시고 있고 지식을 신으로 모실 수 있고 온갖 잡신과 운세를 접하면서 우리 자신의 어떤 안위를 도모하는 그런 삶이 여러분 오늘 이 버가모 교회 안디바라는 이 사람 앞에서 굉장히 부끄러워해야 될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이 버가모 교회 안디바 같은 사람이 있었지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다라고 하면서 두어 가지 책망을 하시는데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깊이 반성하고 한번 접목해야 될 그런 신앙의 태도인데요. 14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4절 시작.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여기 말씀에 보면 우리가 몰라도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다, 이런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 발람이라는 사람이 어디 나오냐면 민수기 22장에 나옵니다. 이 선지자인데요. 이 발람과 발락의 그런 어떤 연관성이 있는데, 그 당시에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땅, 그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으로 쭉 인도를 하실 때 모압 왕이었던 이 발락 왕이 굉장히 두려워했습니다. 왜냐하면 파죽지세로 자기의 땅들을, 주변의 땅들을 섭렵하고 있는 이스라엘이 모압 땅까지 칠까봐 두려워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발락 왕, 모압 왕인 이 발락이 생각했던 것이 뭐냐면 이스라엘 가운데서 선지자를 한 명 데리고 와서 그로 하여금 이스라엘을 저주하도록 하자, 이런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발락이 발람이라는 선지자에게 사람을 보내고 그리고 돈을 보내서 그를 매수하게 된 거죠. 처음에는 그가 발람이 발락의 제안을, 야, 이스라엘 좀 저주해줘, 우리 땅 침범하지 못하게 해줘, 이렇게 했지만 처음에는 발람이 거부를 했지만 끝내 그 원을 들어주게 되었다. 어떻게 들어주게 되었냐 하니까 민수기 25장 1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이 싯딤에 이르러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2절 말씀요. 그 다음에 그 여자들이, 여기 보면 그 여자들은 모압 여자들입니다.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을 청하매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함으로, 마지막 3절 시작. 이스라엘이 바알브올에게 가담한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진노해서 그 이스라엘 땅 가운데, 그 진영 가운데 염병이 돌게 하셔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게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것을 바알을 숭배하게 했던 그걸 열어놓았던 사람이 누구냐면 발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발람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그러뜨리는 대명사가 되어서 유다서 1장 11절 말씀에 발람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제가 그냥 굵은 글씨만 읽을게요. 삯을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여러분, 삯을 받고 어그러진 길로 갔던 사람의 대명사가 바로 발람입니다. 베드로후서 2장 15절 말씀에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굵은 글씨만 읽어드릴게요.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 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바알의 숭배가 들어오고 이스라엘 진영 가운데 염병이 돌게 했던 그 장본인이 누구냐면 선지자 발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요한계시록 2장 14절 말씀을 다시 한번 띄워 주십시오. 요한계시록 2장 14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죠. 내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아까 전에 민수기에 나왔던 그 말씀을 오늘 요한계시록에서 똑같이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서머나 교회에도 발람처럼 현혹되고 뭔가 물질에 의해서 힘과 권력에 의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뒤엎고 음행하는 쪽으로 우상 숭배하는 쪽으로 가이드라인을 줬던 그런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5절 말씀에도 추가해서 두 가지라고 얘기했을 때 한 가지를 더 붙입니다. 이 말씀이죠. 이와 같이 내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여러분들, 발람의 교훈을 따른 자도 있고 니골라당의 어떤 그런 교훈을 지키는 자도 있다. 혹시 니골라당은 에베소 교회 할 때 나온 부분인데 이 사람들이 영지주의입니다. 그러니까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그 은혜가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은혜가 있으면 우리가 육적으로 하는 일은 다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굉장히 하나님의 은혜를 값싼 은혜로 바꿔버렸던 이 니골라당의 교훈을 버가모 교회도 똑같이 따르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니까 내가 하는 모든 행위는 괜찮아. 나는 뭘 해도 괜찮아. 이런 행위를 따르는 사람들. 여러분들 여기까지 한번 정리해 보면 버가모 교회가 믿음을 굳게 잡고 온갖 핍박을 잘 견딘 그 안디바처럼 내가 너희를 칭찬하지만 그 중에 두어 가지 지적할 것이 있다면 첫 번째가 발람의 교훈을 따르는 것, 우상을 가까이 하도록 열어놓았고 그리고 이방 신전에서 행음을 하고 부도덕한 그런 어떤 종교 행위를 가담했고, 니골라당처럼 율법적으로 살지 않아도 내가 구원받았으니까 내가 그냥 뭐 예수님만 믿으면 된다라고 하는, 영은 좋고 육은 악한 것이니까 내 육체의 어떤 행위는 다 내 마음대로 살아도 돼. 여러분, 이런 부분들을 예수님께서 지금 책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가서 우리의 삶의 좌소가 사탄의 권좌인 것을 깨닫고 버가모 교회에 주신 책망을 우리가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뭘 해야 되느냐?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요, 니골라당처럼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값싼 은혜로 우리가 만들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구원받았기 때문에 아무렇게 살려는 그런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뭘 해도 예수만 믿으면 되지 않냐. 율법이 굉장히 폐기된 것처럼 그 생각 자체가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값싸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은혜를 알았기 때문에, 우리 집사님 오늘 기도해 준 것처럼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알았기 때문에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는, 더 깊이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태도로 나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구원받았으니까 다른 사람이 어떻든 내 마음대로 행동한다. 이것이 오늘날 복음이 막히는 우리의 행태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발람처럼 무엇인가에 현혹되어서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게 만드는 그런 여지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주식을 숭배하고 코인을 숭배하고 물질에 갇혀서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을 정말 이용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스스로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여러분, 천당이 아니 분당이 아무리 천당보다 좋아도 그 분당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진다면 그거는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멀어지게 하는 그 타협점이 무엇인지 한번 깊이 돌아보십시오. 하나님과 나를 지금 뭔가 이렇게 멀어지게 하는 그 타협점, 내가 이것 때문에 지금 하나님과 멀어지려고 하는 것들, 그걸 과감하게 끊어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진리와 우상의 경계를 넘나들면서 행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진리와 우상의 경계를 막 넘나드는 것. 부산에 가면, 부산 제2영도교회에 가면 그 26년 동안 무속인으로 살다가 회심해서 신앙생활 하시는 분 이름이 심선미 집사님이라는 분이 이렇게 계세요. 이분이 뭐 간증도 하시고 하는데, 그분이 뭐 점, 사주, 타로 뭐 이런 거 막 굉장히 자기가 그걸 26년 동안 해왔던 사람이에요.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 과거의 무속 시절에 자기들 손님 중에서 제가 10%도 아니고 20%도 아니고 30%도 아니고 무려 40%가 교회 성도로부터 권사님, 심지어 사모까지 심지어 사모까지 다양한 그 직분의 사람들이 그 점집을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실제로 기독 청년들의 인식 조사를 했는데 최근에 어떤 경험을 있었냐면은 청년들 중에서 45.4%가 점이나 사주나 타로를 본다는 겁니다. 예수를 믿어도 내가 기독교인입니다, 우리 집안이 기독교 집안입니다 라고 해도 그냥 보는 것입니다. 45.4%가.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맡기지 않고 다른 것의 운명을 내다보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 10계명 1계명을 어기는 것입니다. 너는 나 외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그랬지만 우리는 기웃거리지 않습니까? 이 자체가 행음이요 불신입니다. 여러분, 우상 숭배는요 우리 생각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지 않아도 생각에서부터 그 우상 숭배가 시작된 것입니다. 안디바와 같이 예수님을 끝까지 붙잡을 수 있는 그 성도의 모습이 오늘 이 버가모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붙잡아야 될 그런 신앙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신앙을 왜 추구해야 되는가? 여러분, 우리가 왜 이런 신앙을 추구해야 되겠습니까? 그것은 명백합니다. 뭐냐면 우리 예수님이 말씀의 검을 가지고 다스리시고 심판하시기 때문입니다. 믿으십니까? 예, 우리가 이 말씀 앞에 온전히 서야 됩니다. 예, 오늘 말씀에 보면은 12절 말씀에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자기 자신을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여러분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신 이가 말씀하신다. 여러분 이 말씀 안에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그 당시에 버가모 교회를 상징으로 이 말씀을 하시면서 버가모 교회가 지금 처해 있는 어떤 상황입니까? 로마의 칼과 권위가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붙잡고 있는 그 이교신과 황제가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너희 삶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신 이가 네 삶을 통치한다. 그리고 우리가 저 말씀 보면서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이 생각납니다. 이 말씀은 쓰지 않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어떠한 검보다도 예리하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땅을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그 실체가 로마나 그 땅에 있는 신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이시라는 것을 너희가 확고하게 믿음을 가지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정말 우리 땅을 봤을 때, 이 대한민국을 봤을 때 여러분 경제력, 정치력, 군사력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가 정말 잘 우리가 구축을 해야 됩니다. 근데 그 앞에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고 이 땅을 통치하시는 예수님 앞에 먼저 무릎 꿇고 굴복할 수 있는 그 민족이 우리 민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경제력과 정치력과 군사력이 온전해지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민족에게 주신 이 은총의 복을 우리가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나라가 뭐가 잘나서 이런 복을 누리고 있습니까? 예.
뭐가 잘나서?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지하 자원이 많습니까? 지정학적으로 안정감이 있는 위치입니까? 정치가 수준급입니까? 안 그러면 이 경제 수준만큼 국민들의 의식이 수준급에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희 나라는. 근데 생각해 보면 우리가 정말 부족한 것 투성이지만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복음을 심어주셨고 복음의 영향력으로 교회가 세워질 때 하나님의 손이 이 민족을 이제까지 평탄하게 이끌어 주신 줄 우리 기독교인들은 그렇게 믿지 않습니까? 믿으십니까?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도 우리 가정에 그 무엇이 우리 가정을 세워가는 것이 아니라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신 이 앞에 우리가 순복하고 그 통치와 다스림 안에 있을 때 우리 가정이 온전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뭘 믿고 있습니까? 우리 가정이 이만큼 돈이 있으면 되고 우리 자녀가 지금 이만큼 잘 나가면 되고 그렇게 결혼하면 되고 그러면 되는 것입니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께서 이 나라 가운데 부어주신 이 국격과 품격을요, 우리 스스로 무너뜨리면 안 됩니다. 왜 오늘날 젊은이들이 이 조선 땅을, 이 대한민국, 살기 좋은 대한민국을 왜 헬조선으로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까? 헬조선이 아닙니다. 나가보십시오. 대한민국이 얼마나 잘 삽니까? 우리 스스로 끌어내리려고 하는, 패배감을 주려고 하는 이 사탄의 생각 앞에서 우리가 벗어나야 됩니다. 우리 가정도 우리의 그 다스림이 아니라 예수님의 다스림과 그 통치 앞에 우리 인생이 있음을 고백한다면 여러분 그 가정이 안 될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여러분들 가정의 자녀들이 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왜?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신 이를 두려워함으로 말미암아 내 힘과 지식과 내 성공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좌우의 날선 검, 말씀의 검을 가지고 우리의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까지 찔러 쪼개시면서 우리를 바꿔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그 말씀이 살아계셔서 우리를 통치하시는 그 예수님으로 나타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주님을 고백할 때 우리가 정말 온전한 삶을 살아갈 줄 믿습니다. 주 예수보다 귀한 것이 없습니다. 주님의 입의 말씀의 권위 앞에 우리가 굴복하면 그 인생은 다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끌어내야 되는 것입니다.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신 이가 우리를 심판하지 않도록 우리가 행음하고 있고 우상 문화에 쩔어 있고 세상의 것과 뭔가 타협하고 있고 하나님과 나 사이에 지금 멀어지게 하는 그 타협점을 다 끌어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이 버가모 교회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16절 말씀에 너무나 단순하게 말씀하십니다. 빨간색 글씨만 시작. 회개하라. 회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회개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똑같지 않습니까? 저 뒤에 말씀 회개하라. 아니요. 그 다음 그냥 두십시오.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정말 귀한 말씀을 또 주시는데 회개했을 때 하나님은 이런 혜택을 줄 거야. 17절 말씀 다 마지막 한 번만 읽어볼게요. 시작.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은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여기 여러분 만나를 주겠다 그럽니다. 성령께서 하시는 말을 잘 듣고 회개하면 만나는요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만 맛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 만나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주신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러니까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것, 이 만나는요, 예수님, 예수가 주시는 그 영생을 내가 너에게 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흰돌. 당시에 이 버가모 지역의 흰돌은요, 재판을 할 때 검은 돌이냐 흰돌이냐, 그래서 무죄, 유죄를 그때 이 검은 돌, 흰돌로 판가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경기를 할 때 연회장에서 경기 끝나고 연회를 할 때 티켓 같이 뭔가 너 우리 집에 올 수 있어라는 이 티켓 대신에 흰돌을 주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죄다 할 때 흰돌, 그리고 티켓 같은 것을 줄 때 흰돌. 그러면 무죄한 자에게 특별한 초청을 받게 했던 그 새 이름을 받은 자만 안다는 그 흰돌을 예수님께서 버가모 교회 회개하고 돌이키면 준다는 것, 우리에게 오늘 굉장히 큰 도전 아니겠습니까? 내가 네가 돌아오고 회개하면 나에게 속한 자로 다시 한번 삼아줄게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정리하면요, 예수님은 죄 때문에 그들의 죄를 지적하고 너는 끝이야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 신앙의 원리 가운데, 교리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사람은요, 성도는 죄 때문에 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죄를 짓습니다. 저도 마음으로 생각으로 오만 죄를 많이 짓습니다. 근데 우리는요, 죄로 망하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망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까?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그냥 우리가 죄를 지어서 그냥 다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 죽음 앞에 우리가 한번 회개하고 돌아섰을 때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없다, 너 무죄다, 이렇게 인쳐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영생을 주고 하나님께 속한 자로 인쳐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가 사탄의 권좌입니다. 사탄의 권좌 가운데 우리가 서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시대에 좌우의 날선 검과 같은 말씀의 기준과 또 그분의 통치를 우리가 더 중요하게 여긴다면 발람의 교훈을 따르지 않고 예수의 은혜를 값싼 은혜로 여기지 않는 그 니골라당의 그 교훈을 따르지 않고, 그리고 또 혼합된 종교와 같은 행음한 짓을 하지 않는, 여러분들 그 삶에서 우리가 돌이킨다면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흰돌을 주시고 영생 그 만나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오늘날 이 복잡다양해진 이 현대 사회 가운데 지난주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영생을 주시며 천국을 보여주시며 순교자의 신앙을 우리에게 심어주시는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주님께서는 권면해 주십니다. 그런 죄가 있느냐? 돌아서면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주의 도를 버리지 말고 세상의 죄를 버리라고 오늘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들 이 말씀 앞에 우리가 다시 한번 돌이킨다면 우리는 만나와 흰 돌을 거머쥘 줄 믿습니다.